문제 보겠습니다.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이것은 안중근 의사가 쓴 장부가의 친필 원고이고요. 남아있는 유일한 한글 필적이라고 합니다. 자, 가를 강요하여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강탈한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기 위해서 이제 의지가 담겨있는 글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여러분들은 뭘 강요하면은 대한제국의 외교권이 강탈이 될까요? 바로 가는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일본이 강탈했던 을사늑약에 대한 설명이고요. 여러분들은 을사늑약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옳은 것을 고르면 되겠죠. 자, 을사늑약이 문제로 나오면 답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을사늑약은요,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강탈한 조약인 동시에 대한제국의 외교를 간섭하기 위해서 통감을 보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을사늑약에 따라서 통감부가 설치되기 때문에 을사늑약은 통감부가 설치되는 근거가 됩니다. 혹은 이제 고종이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호소하기 위해서 네덜란드 헤이그에 이준, 이상설, 이위종을 특사로 파견하게 되는 거죠. 둘 중에 하나를 보통 정답으로 씁니다. 고로 정답은 4번이라고 우리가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고요. 1번 삼별초항쟁의 원인이 되었다. 틀렸습니다. 삼별초항쟁의 원인은 고려시대 몽골이랑 싸우던 고려 정부가 이제 무신정권이 무너지면서 몽골이랑 강화를 체결하게 되니까 거기에 반대해서 삼별초는 항쟁을 전개하게 됩니다. 2번 북벌론의 대두에 영향을 끼쳤다. 틀렸죠? 2번 같은 경우는 병자호란입니다. 병자호란으로 조선은 청나라랑 군신관계를 체결했고요. 이후에 오랑캐에게 치욕을 씻자는 북벌론이 등장하게 됩니다. 3번 비변사가 설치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틀렸죠? 비변사는요, 언제 만드냐면요, 조선 중기 때 국경지방의 방어를 위해서 설치하는 게 비변사라고 하는 기구입니다. 이 비변사는 왜란과 호란을 겪으면서 조선 후기 최고 정치기구로 성장을 합니다. 4번은 정답이고요. 5번 임술농민봉기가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다. 틀렸죠? 5번 같은 경우는 바로 삼정의 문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정의 문란으로 고통받던 백성들은 전국적으로 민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